코로나19로 4개조로 나눠 제사. 정몽구 명예회장은 올해도 불참. 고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 부인인 고 변중석 여사 15주기 제사를 위해 범현대 일가가 16일 서울 종로구 청운동에 모였다. 범현대가는 변 여사의 별세 15주기를 하루 앞둔 이날 오후 청운동 정명예 회장 옛자택에서 제사를 지냈다. 지난 3월 20일 청운동 자택에서 정명예 회장 21주기 제사를 지낸 지 약 5개월 만에 범현대가가 다시 모인 셈이다. 재작년에는 변 여사 제사를 정명예 회장과 함께 3월에 지냈지만 지난해부터 따로 지내기로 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지침 준수를 위해 제사는 4개 조로 시간대를 나눠 참석자별로 순차적으로 진행됐다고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전했다. 장손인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이날 오후 5시 35분께 아내 정지선 여사, 자녀와 함께 가장 먼저 청운동 자택에 도착해 제주로 범현대 일가를 맞이했다. 이어 정몽준 아산재단 이사장 부부와 정명희 현대커머셜 사장, 정성희 이노션 고문, 정몽윤 현대해상화재보험 회장이 제사에 참석했다. 정대선 HN 사장 부부, 정지선 현대백화점 그룹 회장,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 정몽규 HDC그룹 회장도 오후 6시께 청운동 자택을 찾았다. 구 현대차그룹 명예회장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불참한 것으로 알려졌다. 연합뉴스.